여러분 안녕하세요. 제프비즈영어의 제프입니다. 자, 우리 교재에서 알아봤던 패턴들을 부교재에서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자, 우리 제안하고 타협하는 거, 어, 우리 이번 유닛이 제안하고 타협하는 거 마지막 시간이죠. 자, 한번 볼게요. 자, 요런 말을 지금 내가 협상 테이블에 가서요, 내가 이런 말을 하고 싶다는 거죠. 내가 이런 말을 하고 싶으면은 이런 말을 머릿속에서 영작을 해야죠. 그래서 요게 돼야지 요게 나온다는 거죠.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어, 우리가 외국인이랑 대화를 할 때 뭐 협상이 뭐 협상 테이블이건 아니면은 뭐 비즈니스 회화건 아니면 일반 뭐 생활 회화건 얘기를 할 때 이건 다 똑같거든요. 외국인이랑 대화를 할 때 앞에 앉혀놓고 우리가 책 보고 읽을 게 아니라는 말이죠. 그렇죠? 네, 그럴 수는 없죠. <laughs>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머릿속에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영작이 돼서 만들어져야지 이렇게 자유롭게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어, 부교재에서는 항상 이런 연습을 해볼 거예요. 자, 요거 볼게요. 자, 요런 말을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거죠. 당신의 제안이 뭐 항목별로 구분된 가격을 보여주지 않네요. 자, 요런 말을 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 교재 나왔던 패턴 그대로 쓰면 되겠네요. 뭐예요? Your offer. 그렇죠. 자, doesn't. 그렇죠. 이렇게 쓰는 거고요. 자, 보여주다 뭐죠? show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게 좀 어렵죠. 항목별로 구분된 가격. 자, 가격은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요. 그리고 항목별로 구분이 된 가격이니까 이게 하나가 아니겠죠. 그러니까 뒤에 s 붙여주는 거 센스고요. 그 항목별로 구분된 이 말을 학생들이 되게 어려워하는데요. 우리 항목이라고 할 때 이런 말 있죠. item. 그렇죠. 자, item. 그러면 음, 항목별로 구분이 된 건 뭐냐면요. 그러니까 항목이라는 명사가 item인데 항목별로 구분이 되어졌다는 말은 항목별로 이렇게 쫙 돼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말을 써주면 돼요. itemized. 자, 이렇게 수동으로 항목별로 구분이 되어 있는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itemized, 이게 이제 prices 이렇게 된 거죠. 그 여러분 그 이, 그런 말 들어보셨죠? 그, 이, 제가 항상 느끼는 건데 <laughs> 한글이 너무 어려워요. 이거 한글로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주문 제작된. 아, 이거 영어가 훨씬 더 뜻이 확 들어오는데, 주문 제작된이라는 말을 하려면요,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주문 제작된 거는 custom. <laughs> 네, 그 그런 거죠. 이게 customized. 이 말을 제가 하고 싶었어요. <laughs> Customized. 자, 이것도 customer가 이제 손님이죠. 그래서 customized 하면은 그 손님에 따라서 그거에 따라서 이렇게 수동으로 써갖고 customized, 이게 이제 주문 제작된, 그리고 항목별로 구분된 이거는 itemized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우리 요거를요, 같은 맥락이니까요, 얘네들 한번 연습을 하고 갈게요.
자, 얘네 두 개 한번 우리 연습하고 가죠. 연습하고 갈게요. 자, 주문 제작된 customized, 그리고 어, 이건 한글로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자, 항목별로 구분된, 이렇게 된 거죠. 자, 얘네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주문 제작된 해볼게요. customized. 자, 다시 한번요. customized. 그렇죠. 자, 이번엔 항목별로 구분된. 자, 해볼게요. itemized. 자, 다시 한번요. itemized. 그렇죠. 그게 항목별로 구분된 거죠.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랬더니 B가 세부적인 명세서를 원하는지 몰랐어요. 자, 내가 몰랐다는 거죠. I didn't know. 그렇죠. 그리고 당신이 원했는지, 어, 원하시는지 몰랐죠. You want the. 그리고 세부적인 명세서죠. 이것도 방금 전에 했던 customized 아니면 itemized랑 같은 맥락이에요. 자, 세부적인 명세서라는 얘기는요, 디테일로 짝짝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뭘까요? detailed예요. 그렇죠? 다 비슷, 여러분 이게 지금 공통된 맥락이 뭔지 아시겠죠? 이렇게 다 수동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detailed고요. 그리고 명세서라고 할 때 제가 이 단어 가르쳐 드리고 싶네요. 음, breakdown이라는 거인데요. 이게 원래 breakdown 하면은 이게 원래는 무슨 뜻이에요? breakdown? 고장이죠. 이게 고장이란 소리인데 이게 어, 그 비즈니스 회화에서 쓸 때요. 이게 이제 명세서라는 말로 쓸 때가 아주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고장으로만 알고 있으면요, 죽어도 못, 못 알아듣겠죠. 아니 왜 갑자기 왜 breakdown이야? 뭐 잘 되고 있는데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 명세서로도 쓰인다는 거 요거 알아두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요, 어, 여기에 know 자리에 제가 한 가지 더 가르쳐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그 제가 가끔 오프라인에서 이제 어, 오프라인에서는요, 이 부교재를 제가 학생들한테 이렇게 미리 나눠주고 미리 한번 요거를 해볼 시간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미, 내가 영작을 미리 해본 다음에 제가 문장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여드리는 걸 듣는 거랑 그리고 그냥 이렇게 편하게 듣는 거랑은 정말 많이 달라요. 그냥 편하게 들으면은 음, 뭐 몸은 편할 수 있어도 영어가, 영어가 늘진 않거든요. 이게 뭐 어렵고 쉽고를 떠나갖고 내가 한번 고민을 해보고 이문 내가 이 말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문장을 만들까, 그걸 고민을 해본 다음에 어, 설명을 듣는 거와 아닌 거와는 굉장히 차이가 한 사백 배 정도 납니다. <laughs> 그래서 어, 그냥 그 정도 나고요. 자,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제가 오프라인에서 이제 나눠드리고 한번 해볼 시간 드린 다음에 어, 이렇게 이제 학생들이랑 같이 해보면요. 여기에 어, I didn't 가끔 가다가 realize라고 이렇게 쓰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어, 저는 이렇게 쓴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칭찬을 많이 해주죠. 이 굉장히 영어적인 표현을 아주 기가 막히게 쓴 거예요. 여기에 어, realize를 쓸 수 있다는 거는 음, 정말 영어 내공이 정말 상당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 당신이 세부적인 명세서를 원하는지 내가 몰랐다. 이거를 그냥 한글 그대로 받아들이면 know가 딱 생각이 나겠지만 이게 사실은 그거를 여태까지는 깨닫지 못하, 못했다 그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제가 보기엔 미국인들 같으면 이거 원어민 애들은 이거 분명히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 이상 realize를 썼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센스 있게 어, 영어 내공을 어, 딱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예, 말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realize 이것도 아주 좋습니다. 자, 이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런 말, 큰 장애 요인이고 교재 나왔던 거죠. 그리고 연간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는 브랜드 인지도가 큰 장애 요인입니다. 자, 교재 나왔던 거 뭐예요? The major obstacle is, 자, 브랜드 인지도. 자, 브랜드는 다 알고요. 인, 그러니까 인지도, 이거를 학생들이 이제 브랜드야 뭐 모르는 학생들이 없는데 인지도를 어려워하시거든요. 자, 이거 뭐냐면요. awareness라고 해요. 자, aware 이게 어떤 걸 알고 있는 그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명사로 만들어 갖고 awareness가 브랜드 인지도 이런 말이 되고요. 남은 건 뭐예요? 연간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 뭐뭐 하기 위해서는 그냥 to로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써도 괜찮고요. 이거 약간 official하게 쓰려면 in order to 이런 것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in order to 이거는 보통 생략이 많이 되긴 하는데 일부러 official한 느낌 주기 위해서 쓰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in order to. 그래서 그리고 연간 매출, 어, 연간이라고 할 때 annual 같은 거 쓰면 되겠고요. 자, 우리 매출 많이 했었죠. 자, 뭐예요? 매출? sales죠. 자, 근데 중요한 건 매출을 올리다라고 할 때 이 올리다라는 말을 뭐 써야 돼요? 이거 막 학생들 뭐 그 한글 그대로 받아들여갖고 막 upper 막 이렇게 막 단어 만들어 쓰고 막 그러시던데 아, 그거 아닙니다. 자, 그거 아니고 이거 뭐예요? 올리다라고 할 때 네, increase 증가시키다 이거 써요. 그래서 increase sales. 그래서 우리 얘를 알아둘게요. 그래서 increase sales 하면은 이게 뭐예요? 매출을 올리다. 그쵸? 매출을 올리다. 이게 음, increase sales가 되겠습니다. 자, 예, 우리 연습하고 갈게요. 자, 매출을 올리다 연습 한번 해볼게요. increase sales. 자, 연간 매출 올리다 해볼게요. increase annual sales. 그렇죠. 네, 그런 식으로 여러분 응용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요거 볼게요. 자, 품질에 관해서라면 우리는 이 사업에 이십 년 이상 종사해 오고 있습니다. 자, 뭐뭐에 관해서라면이라고 할 때요. 제가 여기 일부러 단어 드렸는데요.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뭐냐면 when it comes to 요거 이건데, 그러니까 when it comes to 다음에 뭐 ing 형태를 쓰거나 아니면 명사를 쓰잖아요. 그러면 이게 뭐예요? 그거에 관해서 이런 말이죠.
그 when it comes to는요, 뭐뭐에 관해서라는 말 중에서 가장 official하면서도 가장 간지 있으면서도 가장 좀 그 비즈니스적인 느낌을 줄 수 있는, 뭔가 사무적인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뭐뭐에 관해서라고 할 때 그냥 우리 생활 영어에서는 그냥 about이면 되잖아요. 그런데 비즈니스에서는 뭐뭐에 관해서라면 할 때 약간 when it comes to, 이거 논문에서도 굉장히 많이 써요. 그래서 요게 뭐뭐에 관해서 요거 when it comes to, 자, 요거 여러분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요것도 연습 한번 할게요. 뭐뭐에 관해서 볼게요. When it comes to. 자, 다시 한번 뭐뭐에 관해서입니다. 해볼게요. When it comes to. 그렇죠. 네, 그래서 when it comes to. 자, 그리고 품질 뭐예요? quality예요. 네, quality. 음, 그 여기 뭐 품질이라고 하니까 뭐 앞에 product를 꼭 써주고 싶다. 그러면 뭐 써주셔도 되고요. 근데 이거 quality만으로도 충분히 예, 품질이라는 말 됩니다. 네, 쓰면 되겠고요. 우리가 이 사업에 이십 년 이상 종사해오고 있다. 자, 요거는요. 음, 우선 여기서요. 시제가 뭘까요? 과거부터 이 말을 하는 이 순간까지 이십 년 이상 종사해오고 있다. 자, 과거부터 지금까지 다 아우를 수 있는 오랜만에 나왔네요. 시제 뭐죠? 네? 현재 완료. 그렇죠. 네, 현재 완료예요. 자, 현재 완료니까 have 피피를 써야겠는데 제가 어, 표현 여기 드리게 했는데 이렇게 쓰는 거죠. have 다음에 be동사의 피피니까 been engaged in 그리고 this business 이렇게 쓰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십 년 이상이니까 over twenty years. 자, 이렇게 쓰면 되겠는데 여기 보면요. 여기서는 요걸 가르쳐 드리고 싶어요. 뭐냐면 be engaged in이 어디 어디에 종사해 오다. 자, 요런 말이고요. 어, 그러니까 요거 자체로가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이거를요, 이거 자체가 그냥 뭐 사전 같은 데 보면은 요거 자체를 그냥 어디 어디에 뭐 종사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많이 표현을 해놨던데 사실은 이거 그렇지 않고요. engage를 뭐, 그러니까 engage라는 게 중요해요. engage라는 게 뭐냐면은 어디 어디에 이제 관련을 시키는 거거든요. 뭐뭐를 관련시키는 거예요. 요거 자체가요, engage. 이 말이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떤 거를 어디 어디에 관련을 시키는 건데 종사를 한다는 것은 내가 그 관련을 시키는 게 아니고 내가 그 관련이 당하는 거죠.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한글이 가장 어렵죠. <laughs> 그래서 내가, 내가 관련을 시키는 게 아니고 어디 어디에 관련을 당해야지 거기에 이렇게 계속 종사해 올 수 있는 거죠. 내가 삼성에 관련이 있어야지 내가 삼성에 종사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 engage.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게 지금 형태가 능동이 아니고 수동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be engaged in 해갖고 어디 어디에 종사하다, 이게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시제 뭐 현재 완료 요거인 것도 중요하지만 be engaged in 얘도 굉장히 중요한 말로 예, 강조하고 싶어요. 네, 여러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조금 심하게 요구하시는 것 같네요. 자, 우리 요거부터는요, 다음 시간에 해서요, 이번 유닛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봐요.